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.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.
인간에게는 본능적으로 세상 것으로 채우고 싶은 뜨거운 욕망이 있습니다. 그래서 채울수록 더 많이 소유하고 더 많이 행복해진다고 생각을 하죠. 세상이 추구하는 채움의 방식입니다. 그러나 영적 채움의 방식은 그 반대입니다. 세상으로 채우면 채울수록 우리 안에 영적 존재이신 하나님이 들어올 공간은 사라집니다. 그래서 그런 채움이 우리를 영적으로 더욱 공허하고 빈곤하게 합니다. 그런데 여러분, 그 빈곤함이 오히려 하나님을 만나는 좋은 기회가 된다는 것입니다. 본문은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친다고 했습니다. 세상으로 채워져서 영혼이 빈곤하십니까? 하나님과 멀어지셨나요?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. 그러나 그때 하나님은 더 가까이 계셔서 여러분 마음을 노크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한번 고백하면 좋겠습니다. 채워진 까닭에 빈곤함이 은혜로다.